변호사님, 제가 최근에 좀 충격받은 사실이 있어요. 머켈세포암이라는 피부암이 있는데 이게 그냥 단순한 피부암이 아니라 전이가 잘 되고 생존율도 낮은 굉장히 위험한 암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 또 굉장히 어려운 병명인데, 머켈세포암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착한 암하고는 완전히 달라. 굉장히 빠르게 자라고 림프절이나 간, 폐 같은 장기로 전이도 굉장히 잘 되고. 그런데 문제는 진단서에 찍히는 코드가 씨 사십사, 즉 기타 피부암으로 찍힌다는 거야.
그러니까 코드만 보면 보험사에서는 어, 이건 피부암이니까 소액암이다 이렇게 처리해버리는 거네요.
정확히 그렇게 해. 머켈세포암이 아무리 위험한 암이어도 그 진단서상 코드가 씨 사십사로 찍혀버리면 대부분 보험사는 그걸 기준으로만 보고 진단비를 축소해서 지급하지. 근데 실제 임상적으로 보면 이건 일반암으로 보는 게 훨씬 더 타당해.
그럼 어떤 경우에 일반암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예외가 있는 건가요?
어, 물론 있지. 전이가 확인된 경우가 대표적인데, 예를 들어 그 림프절로 전이가 됐다면 씨 칠십칠로 코딩이 될 거고, 간이나 폐로 전이가 됐다면 씨 칠십팔, 씨 칠십구 같은 전이 코드가 병기되게 되는데, 어, 이 경우에는 일반암 진단비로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왜냐면 위험한 암이라는 얘기니까. 그리고 피부암 중에서도 특정 고위험군은 예외적으로 일반암으로 다뤄지는 경우들이 있지.
진단서에는 씨 사십사로 찍히지만 전이 사실이 있으면 다른 코드가 추가돼서 보험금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네요.
어, 맞아. 어, 중요한 건 병리 결과나 영상 소견을 통해서 전이 사실을 입증하는 거야. 그리고 가입한 보험의 약관이 언제 뭐 체결되었는지도 핵심 포인트지. 예를 들어서 이천십일 년 이전의 약관은 특히 약관이 불명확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 그래서 해석의 여지가 생겨. 그래서 당시에는 머켈세포암 같은 특수 사례를 구체적으로 다루지 못했어.
그럼 전이가 없더라도 약관이 오래되었거나 설명 의무 위반 같은 사정이 있다면 일반암으로 인정될 여지도 있다는 거네요.
실제로 약관에서 증상이 경미한 피부암은 소액암으로 본다 라고 규정이 돼 있는데, 그 머켈세포암은 증상이 뚜렷하고 예후가 굉장히 안 좋아. 그래서 이런 걸 근거로 일반암으로 주장한 사례도 있어. 특히 뭐 종양 크기나 침윤, 침윤의 깊이, 그리고 뭐 치료 방식 같은 것도 중요한 단서가 되지.
그런데 일반인은 그런 약관 조항을 어떻게 알까요? 솔직히 조직검사 결과지나 영상 소견서도 해석하기 어렵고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험사는 그냥 코드만 보고 소액암으로 처리를 하려고 하는데, 실제로는 계약자의 뭐 건강 상태, 병리 소견, 뭐 보험 가입 시기, 약관의 문구까지 다 따져봐야 제대로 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이런 자료를 어떻게 구성해서 제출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기도 하고.
그럼 머켈세포암으로 진단받았다면 첫 번째, 전이 여부 확인하고, 두 번째, 조직검사 및 영상소견 확인하고, 세 번째, 보험약관 해석하고, 네 번째, 필요시 전문가의 소견과 대응 전략을 준비하고, 혹시 모르니 진단서상의 표현이나 병기 방식도 꼼꼼히 점검하고, 이런 단계가 필요한 건가요?
어, 그 다섯 가지가 핵심인데, 특히 머켈세포암은 생존율이 굉장히 낮고 치료도 굉장히 힘들어. 그래서 그런 만큼 보험금 문제만큼은 제대로 챙겨야지. 소액진단비만 받고 넘어가면 치료비 부담이 너무 커질 수 있잖아.
단순히 피부에 생겼다고 가볍게 보면 안 되는 암이네요. 오늘 말씀 듣고 나니 같은 진단명이라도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달라져야 한다는 걸 느꼈어요.
맞아. 보험사는 최대한 지출되는 보험금을 지급을 줄이려고 할 거고, 하지만 우리는 계약자 입장에서 권리를 지켜야 되니까 의학적 사실에 법적 근거를 더해서 제대로 대응을 해야지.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걸 빨리 시작해야 된다는 거야. 시간이 지나면 청구도 힘들어져.
머켈세포암이라는 생소한 병명 뒤에 이렇게 많은 쟁점이 숨어 있었다니 놀랍네요. 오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권리니까 꼭 잘 챙겨야 돼. 그리고 주위에 비슷한 사례가 있으면 그냥 넘기지 말고 전문가들한테 한번 보여줘. 그게 그분 인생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